살려주세요! 아무도 없어요!
살고 싶으면 미친 척 하세요.
살고 싶으면 미친 척하세요. 낯선 청년이 리어카 방수포 밑으로 고개를 들이밀며 다급하게 속삭였어요. 부상을 입은 채 웅크리고 있던 그녀는 공포에 질려 숨을 멈췄습니다. 그때 야산 쪽에서 손전등 불빛과 함께 거친 고함 소리가 터져나왔어요. 야, 여기 여자 지나가는 거 봤냐? 야구방망이를 든 사내들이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었습니다. 그녀의 심장은 터질 듯이 날뛰기 시작했어요. 대한민국 재계 서열 5위, 태성그룹의 민서희 회장. 불과 30분 전까지 수조 원의 자산을 호령하던 그녀가 지금은 이름조차 기억하지 못한 채 쓰레기 더미 속에 숨어 있었습니다. 과연 이 둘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이 사연은 아래 화살표가 가리키는 제목을 누르시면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